2020 2학기 중간고사 언남고 4번 문제입니다. 그림과는 온도에 따른 초전도체의 전기 저항을, 나는 초전도체 위에 떠있는 자석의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자, 쉬운 문제네요. 자, 가볍게 갑시다. 자, 초전도체의 특징. 특정 온도 이하에서 아래쪽에서 저항이 0이 되는 거죠. 엄청난 에너지를 내죠. 물체를 띄울 수도 있죠. 될까? 요새 T 온도를 임계 온도란 말을 쓰고요. 됐죠? 이보다 낮을 때 저항이 0이 되는 거야. 방해가 없는 거야. 그 다음에 이렇게 초전도체는요, 반자성, 그죠? 척력, 그죠? 자기장이, 내부 자기장이 사라져서 물체를 띄울 수 있죠. 그죠? 즉, 자석하고 서로 척력, 그죠? 이런 효과, 마이스너 효과, 그죠? 됐죠? 많이 했던 거야. 쉽습니다. 가볍게 갑시다. 자, 기역번에 초전도체 온도가 T보다 높을 때, 낮을 때, 임계 온도가 낮을 때 저항력입니다. 틀렸고. 이번에 나에서 초전도체는 자석을 밀어내고 있죠. 척력, 반자성 물질, 그죠? 맞는 말. 됐고. 디귿번에 대표적으로 MRI 이런 데 쓰인다. 자기부상열차 이런 데 쓰인다. 뭐 초전도 케이블에 쓰인다. 그죠? 맞는 말이죠? 될까? 4번 맞네요. 그죠? 자, 따라서 2020 2학기 중간고사 언남고 4번 문제의 정답은 4번의 니은 디귿이 맞습니다.